새가정 유월 카드뉴스. 어른들을 위한 동화 도토리를 먹는 방법. 정이연 기자. 포로르 마을에는 커다란 도토리 나무가 있어요. 다람이와 토람이는 나무를 오르락 내리락 술래잡기도 하고 그늘에 앉아 쉬기도 했답니다. 햇살과 바람, 이슬을 먹고 나무의 열매가 가득 열렸습니다. 나는 너보다 키가 크니까 도토리가 더 많이 필요해. 다람이가 말하자 토람이가 눈을 크게 뜨며 소리쳤어요. 뭐라고? 내 키가 더 크거든? 둘은 한참을 다투다가 좋은 방법을 떠올렸어요. 도토리 나무를 반으로 나누는 것이었지요. 다람이와 토람이는 쭉 금을 그었답니다. 다람이와 토람이는 도토리를 가득 모았습니다. 시린 겨울이 지나고 기다리던 봄이 왔어요. 토람아, 겨울 잘 보냈니? 쭈뼛거리며 다람이가 물었어요. 아니, 충분할 줄 알았는데 도토리가 부족했어. 토람이가 힘없이 말했지요. 나도 그랬어. 사실은 누가 몰래 따갈까봐 덜 익은 것까지 미리 땄더니 맛은 떫고 진물이 나서 거의 썩어버렸거든. 저기 있잖아. 토람이가 귓속말로 속삭이자 다람이는 빙그레 웃었습니다. 잠시 후 다람이와 토람이는 썩은 도토리를 모아서 나무 주변에 뿌리고 토닥토닥 다져 주었어요. 나무야, 더 튼튼해지렴. 우리 함께 잘 지내자. 나무를 나눴던 금이요? 당연히 쓱쓱 지워버렸지요.